사진 찍고 열매를 한번 먹여볼게요. 나 카와이. 쓰다듬어주고. 음. 아! 표정 미쳤다리. 그래서 귀여워해줬고요. 그러면 이제 등장. Good friend, good partner. 걸어다니는 거 좀 한번 구경해볼까? <laughs> 나름 귀여움. 음. 이거 나중에 진짜 막말로 이거 반짝이 피카츄 진화 안 되거든요. 라이츄 진화 안 돼요. 거의 이상한 돌 아이템 자동 장착한 포켓몬인데 뭔가 귀여워해주자. 자, 열매 먹였고 다마고치 감성 버러블 Good. 귀여워. 자, 어떻게 날아다니나? 얘도 저공비행인가? 음. 오, 이거 파트너 솔직히. 야, 버터플아, 저 부부부 때려. 버터플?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저, 저 부부부 쳐내라고. 음, 그런 기능은 없죠? 음. 제 파트너. 오, 이거 날라다니네. 음. 오, 이쁜데? 오, 느낌 있다. 이것도 데리고 다니고 싶, 야, 데리고 다니고 싶은 거 데리고 많아. 우와, 씨. 저 눈 보이네. 와, 나 거북왕 눈 제대로 보는 거 제, 처음이야. 저 옆에 눈 살벌하네. 마주치면 죽이겠단 마인드야. 부부 봐. 쫄아서 가만히 있잖아.
오. 자, 다음은 이상해씨. 생각보다 지우 포켓몬 많은데. 음. 파이리, 리자드 뭐 이런 거 중간 거는 건너뛰겠어. 파이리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 아씨, 미쳤다. 졸기다. 간지, 간지. 굿. <laughs> 아장, 아장. 갸라도스는 에이알 모드. 오유. 얘 걸어다니는구만. 얘 안 날아다니는구나. 가끔 날아요. 어, 날 동안 좀 기다려봐야겠는데? 어, 난다. 아, 아. 역시 여기서도 비싸게 구는구나. 음, 여기서도 비싸네. 요, 요만큼 날아? <laughs> 이거 지우 포, 지우 포켓몬 맞네. 야, 지구 던지기 하라고. 야, 가가. 굉장히 가까움. 웃는 거 미쳤다리. 이제 띠덩기 띠댕기. 오, 요런 느낌. 야, 아이야, 참, 야, 에이, 음, 파트너와 함께 걷기 시작했다. 자, 뒤로 가고. 오, 날라다녀. Good. 눌러보면 이러고. 아, 내가 진짜 옛날에 만화 볼 때 피존투 참 좋아했는데 풀강했잖아. 어, 뭔가 빠른데? 어, 뭔가 직선적이야. 뭔가 직선적이야. 오, 따라갈 수가 없어, 화면이. 뭔가 이, 이 친구 직선적이야. 오, Yes. 뭔가 직선적인데? 위에서 봐야겠어. 뭔가 정광석화야. 오, 뭔가 정광석화. 뭔가 툭툭 끊기는 느낌? 그죠? 약간 그런 느낌인데? 볼까? 오늘 다 볼 수, 볼 수 있으면 좋겠네. 음. 안녕? 음. 어떻게 다, 어? 약간 떠 있어. 오, 이거 저공비행, 저공비행. 비행이네. 어, 얘도 느낌 있다. 얘보다 저공비행은 없다. 뭐, 뮤츠, 팬텀, 다 저공비행이라고 했는데, 얘만큼 저공비행 잘하는 애 없어. 이것보다 어떻게 더 저공이야. <laughs> 어, 이거 붕 떠 있어서 잘 봐봐, 여러분. 약간 붕 떠 있는데? 어, 라프라스였고요. 다음. 다음은 크랩. 음. 킹크랩. 전 이로치가 있죠. 오, 옆으로 걸어오네. 진짜 개구나. 아! 아, 이거 느낌 있다. 오! 아씨, 킹크랩 졸긴데?
한번 나가볼게요. 눌러볼게요. 야, 저 웃는 게 너무 귀엽다. 음, 걸을 때 어떻게 걷나? 어, 옆으로 걸어. 그치, 옆으로 걸어야지. 앞으로 걸으면 이상하지. 말이 안 되지. 음, 말이 안 돼. 생각해보면. 옆으로 걷네요. 킹크랩이었고요. 음. 그치, 지우 하면 성원숭. 그렇지. 근데 성원숭은 이로치 말고 백 퍼센트. 얘는 어떻게 가나? 옛날에 만화 볼 때 지우가 이거 잡고 오 박사님한테 보내가지고 굉장히 오 박사님이 난감해했던 기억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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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질퍽인데? 굉장히 흐물흐물거리네. <laughs> 아, 굉장히 흐물의 엠브이피는 나는 그거 이상했고. 지금 볼로 박아버리는 거야? 맞는 것 같은데? 원, 투, 쓰리, 투, 원, 원, 원! 오! 이거 그건데? 투, 원, 원, 기 모아. 투, 투, 쓰리, 투, 원, 고! 어! 아, 근데 이런 애들 귀엽긴 해. 이런 애들 귀엽긴 해. 어. 이거 약간 닥스훈트 같아, 지금 느낌상. 다리 짧고, 허리 길고. 약간 포켓몬계 닥스훈트.
느낌 있는데? 음. 오, 걸어다녀, 걸어다녀. 두 발로 걸어다녀. 음. 벌써 마지막 기회라고요? 맞아? 아니, 벌써? 아니, 근데 다크라이를 이겼다고 합니다. 늠름. 지우의 필살기 포켓몬. 생각보다 커. 생각보다 큰데? 오, 멋있다. 얘도 저공비행. 오! 여러분, 점프를 한 다음에 굴르네. 그냥 굴르는 게 아니었어. 역시 예상대로 점프를 하고 굴러버리는구만. <laughs> 헤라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어. 이것도 키우는 거라서 손해입니다. 저는 그냥 이거 한번 보려고 제가 대신 해볼게요. 초염몽이다. 아, 야, 사냥할 때 이거 필드에서 초염몽도 좀 떴으면 좋겠다, 씨. 응? 오, 왜 이렇게 빨라, 얘는.
됐다 빠른데? 오! 봤어요? 날아오네. 오! 어, 열 개 감사합니다. 헤라크로스! 요거 S급. 버터플 이런 거 다 했습니다. 열두 시 전에. 음, 횟수가 제한이 있어서, 음, 앞에 못 보신 거는 유튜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라크로스도 걸어다니다가 왠지 날아갈 필. 지우 포켓몬 싹 다 했어요. 횟수 막혀가지고 열두 시까지 기다리다가 지금 다시 하는 거라서 버터플 다시 못해요. 버터플 근데 굉장히 이뻐. 이로치 버터플로 함. 헤라에 집중해 주시고. 어, 얘랑 피존투랑 비슷하네. 이렇게 툭툭 끊어서 가. 굉장히 직선적이야. 이거 봐봐. 툭툭 끊어서 가죠. 피존투랑 뭐 이런 애들은 다 이런 식으로 나네. 어, 이런 식으로 날아다녀요. 피존투도 이랬어. 음. 안 만져줘. 아, 됐다. 아, 버그였어. 오, 저 왜 저래? 어, 저 왜 저래? 저 뭐야, 저게? 방금 뭐야? 쟤 왜 이렇게 부들부들하지? 응?
뭐야? 네, 크레용?